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리비르의 프로젝트 omnifactory modpack 같이 보고 계십니다. 스테이크가 아주 짱짱하네요. 이번 딴 쪽으로 한번 공략해보자. 네, 쌀도 좀 챙기고. 오케이, 여기도 소가 많구만. 역시 달릴 때는 점프하면서 달리는 게 제맛이지. 아, 맞다. 여기 팅커스가 없구나. 그럼 석영을 굳이 캘 필요가 없네. 팅커스가 있다면은 석영 해가지고 데미지를 올릴 수가 있는데 팅커스가 없으니까 굳이 석영의 값어치가 바닥으로 수, 점에 수렴하네. 영에 수렴한다. 안녕 친구. 스켈레톤을 친구라고 하는 말은 그냥 우정상의 표현이 아니라 저도 한때 굉장히 스켈레톤 체형을 가지고 있었어. 야, 어떻게 스, 야, 상자가 비었냐? 여긴 내가 왔다 간 적이 없는데? 저거 저 녀석 참. 나도 진짜 가죽 갑바 입고 잘도 버틴다. 이거 난이도가 몇이야? 이번에도 털어도 안 나오면은 그냥 잠시만, 나 위험하다. 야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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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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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위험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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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획대로 안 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진정해 친구. 할 수 있다고 보이. 그동안 나는 잠깐 빨자. 어. 너 뭐하냐? 나 여기 있어, 이 친구야. 얘 진짜 정신 안 차리네. 얘는 정신 차렸다. 쟤는 정신 차렸다.
오, 잠깐만. 야, 나가, 나가. 이거 나가야 돼, 이거 나가야 돼. 야, 여기 왜 이렇게 많아? 나가자, 나가자. 여기서 탈, 탈출해야 돼. 탈출! 헛! 그리고 거기다 무엇보다 해가 지고 있어. 집 어디야? 이쪽이다. 열 시 한 사십오 분부터 잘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열 시 사십삼 분. 간당간당하다. 거의 방금 창문 뚫고 왔다 갔다 지나가는 게 마치 그, 시-, 그 뭐야. 캡틴 아메리카 십일 호에서 그 캡틴 아메리카가 건물을 뚫고 지나가는데 창, 창문 다 깨면서 막 지나가는 그런 씬이 하나 있는데 마치 제가 순간 캡틴 아메리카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들었어. 아까 방금 전까지만 해도 스켈레톤이라고 얘기했었는데 갑자기 스-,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캡틴 아메리카도 한때는 스켈레톤이었어. 어쩌면 이제, 어, 다이아몬드 해머로 용암을 찾아가지고 지옥을 가야 돼. 발광석 여기 없는 것 같아. 아니면 마녀를 잡던가. 그래, 지옥 가자. 지금 이거 옴니팩토리 시리즈를 시작한 지 꽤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 지금 전혀 진도를 못 빼고 있어요. 진도를 빨리 빼야 돼. 사람들이 이거 진도 빨리 안 나간다고 답답해할 수도 있어. 다섯 칸씩 해주면은 뭐 무난하게 내려갈 수 있겠다. 넓은 공간 별로 좋지 않은데. 왜냐면 저렇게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일단 횃불 좀 꽂고 다니자. 십삼, 십이, 십일. 오케이, 됐어. 눈앞에 용암지대 있다.
에, 몰라, 일단은 어 일단 내 생명이 중요해. 용암의 그거보다 이렇게 해놓고 횃불 좀 꽂자고. 오케이, 물 없앴고, 이거를 vein mining으로 내 인벤토리에 다 집어넣으려면은 특별한 꼼수가 필요한데, 그것은 내가 한 칸 밑으로 내려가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여기서 자, 한 번에 간다. 그때 망치로 vein mining 안 먹히네. 젠장. Vein mining 안 먹혔어. 아씨, 젠장할. 먹힐까 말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안 먹혔어요, 결국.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걸 캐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저 위에가 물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배, 이 obsidian 아홉 개는 불에 타지 않습니다. 많이 해봤어요. 이런 식으로 짠! 열한 개 조달 끝. 올라가자. 굳이 지하에서 그 포탈 만들 필요 없어. 올라가자. 올라가는 길에 자갈, 아침 눈앞에 자갈이 있구만. 자갈 좀 가져가자고. 오케이. 쭉쭉쭉 갑시다. 망치는 vein mining이 잘 안 먹힌다는 사실을 깜빡하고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타고 올라가야 될 테니까 이걸 챙기고, 그 다음에 부싯돌, 철개. 어? 아, 잠시만, 여기 라이터 딴 거다, 조합법이. 아, 나 진짜. 잠시만. 강철? 그것도 강철도 그냥 강철이 아닌데? 아, 나 진짜.
야, 진짜, 야, 그렉택 진짜 <laughs> 장난질 아냐? 안 되겠어. 여기서 구해야 돼. 여기서 구해야 돼. 여기서 라이터를 구하던가 불, 불, 불 붙일 만한 걸 뭘 구해야 돼. 아니면은 여기서 그걸 구하던가, 그, 아, 발광석 여기서 구해야 된다. 큰일 났네. 여기까지 할게요.